안녕하세요, 엘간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또 이번 주에 있는 예, 일요일에 제주도에서 또 홀대회가 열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제주도 홀대회 환경을 살짝 분석해 보려고 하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제주도 같은 경우는 환경 분석 자체가 좀 힘든 건 없지 않아 있어요. 일단 공인 매장도 딱히 없고, 그리고 제주도에 있는 유저보다는 주로 다른 지방이나 다른 수도권 이런 곳에서 이제 원정을 가는 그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이제 환경 파악 같은 게 조금 힘들어요, 솔직히 말하면. 그리고 참가 인원도 일반부 기준으로 백오십 명도 안 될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제주도는 실력 있는 사람이 시드를 따는 게 맞다고 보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뭐 샐러맨그레이트 덱이 세니까 입상을 한다 이런 게 아니고, 잘하는 유저가 있으면 그 유저가 하는 덱으로 입상을 한다 라고 말하는 게 거의 맞다고 봐가지고 일단 그래서 조금은 다른 예상을 하려고 합니다. 근데 그래도 입상하는 거는 거의 좀 센 덱이 입상하긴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살짝 생각을 해봤는데, 일단 오르페골 같은 경우는 입상을 이번에도 할 것 같아요. 예, 덱 자체가 워낙 파워도 세고, 그리고 핸드 트랩 같은 거 좀 안 맞는다면 지금 있는 덱들 중에 또 제일 세고 안정적이기 때문에 오르페골 입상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샐러맨 그레이트도 입상을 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샐러맨 그레이트가 좀 많을 것 같아요. 제가 대충 예상한 건데 샐러맨그레이트 세 명 정도에 오르페골 한 명 정도 입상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게 왜 그러냐면 일단 원정 가는 유저들이 샐러맨 유저가 좀 많아요. 서브테러나 얼터 같은 덱보다는 샐러맨 그레이트를 들고 원정 가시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는 샐러맨 그레이트가 좀 압도적으로 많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썬더드래곤도 어, 한 명 정도 입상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간드라나 마종동 같은 경우는 제주도에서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있으면 한 두 명? 한 명? 예, 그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마종동에 대해서는 뭐 사이드를 준비하시거나 그냥 본인이 안 맞는다고 예, 확신을 들고 사이드를 구축하시거나 그런 것도 괜찮아 보이고, 어, 제주도 홀대에는 제가 방금 말했듯이 샐러맨 그레이트가 좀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다 보니까 제주도에서는 메인의 환청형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제주도만큼은 예, 일본 환경을 좀 따라가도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평소에 생각하시던 그런 구축이랑 그런 거를 조금 바꿔서 약간 티어 덱 저격? 그런 형식으로 나가는 게 오히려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제주도 유저들에 대한 덱 정보 같은 게 너무 너무 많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저도 제주도 환경에 대해서는 뭔가 정보가 없어가지고 이거를 제주도 쪽에서는 이런 걸 좀 많이 쓰더라, 이제 이런 유저가 좀 많더라, 그런 거를 파악이 안 돼가지고 그냥 예상만 될 뿐이에요. 예상만 될 뿐인데 뭐 서브테러라던가 얼터가이스트, 뭐 트릭스터, 트릭스터는 좀 있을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. 예, 트릭스터는 좀 있을 것 같고 썬더드래곤도 좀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예상했을 때는 샐러맨 그레이트가 제일 많고 그리고 오르페골, 그리고 썬더드래곤, 그 다음이 섬도희나 트릭스터, 이렇게 둘 중에 하나가 좀 많을 것 같아요. 서브테러랑 얼터가이스트는 어, 그렇게 많이 굴릴 것 같진 않아요. 일단 있긴 있겠죠. 그렇게 많은 유저가 쓰진 않을 것 같고, 아무래도 부산이나 서울 쪽에서 제주도를 가는데 이왕 차비도 쓰고 돈도 쓰고 뭐 그러면서 가는 건데 약한 덱 들고 나가는 것보다는 입상하는 게 낫잖아요, 솔직히 말하면. 그렇기 때문에 원정 가시는 분들도 전부 다 아마 그 생각을 할 거예요. 이런 덱 들고는 갈 수 없다, 센 덱을 들고 나가자. 그래서 샐러맨이 좀 많을 것 같아요. 예. 가격도 뭐 싸기도 하고요. 거의 모든 사람들이 한 개씩은 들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는 덱이기 때문에 샐러맨 그레이트를 들고 갈 것 같고요. 그리고 요즘에 또 오르페골도 또 축들이 또 생각보다 많이 생겨가지고 뭐 메인 구성이라든가 이런 거 좀 참고해두면 나중에 사이드전 갔을 때 메인전에 봤던 카드들이 사이드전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생각해서 짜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다른 덱들을 좀 참고하면 사이드 덱 같은 거 이런 것도 참고가 되거든요. 그래서 상대방이 이런 이러한 카드를 쓰겠다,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이런 카드를 쓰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가지 덱을 참고를 하세요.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일단 제주도 홀대회 나가시는 분들 다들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 예, 화이팅 하시고요. 저는 이제 토요일날 예, 포켓몬 파이널 홀대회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참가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결과가 나오면 좋겠지만 사실상 이번 분기에 유희왕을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포켓몬에 대한 연습 같은 게 생각보다 안 됐었어요. 예, 그렇지만 또 저번에 입상했던 것처럼 토요일날 하루종일 운만 좀 따라준다면 그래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저는 포켓몬 하러 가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제주도 홀대회 하시는 분들 다들 열심히 하시고요. 그리고 토요일날 포켓몬 홀대회 하시는 분들도 많이 많이 예, 화이팅 하시고요. 그리고 둘 다 나가시는 분들도 제법 있던데 둘 다 나가시는 분들은 두 마리 토끼 잡으시길 바라겠고요. 마지막으로 샐러맨그레이트 네, 많이 준비하시고 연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그럼 뿅!